나와라 자밀. 너의 신성 공격으로 백금인들을 다 쓸어버리자. 어, 못 보던 길이 생겼는데? 다 쓸어버리자. 다 쓸어버려! <laughs> 들어, 좋아! 이거지? 아, 이거 뭐야? 뭐냐 얘네들? 아! 야! 출혈 바실리스크인데? 너프 됐는데? 아니 근데 축장량 왜 이래? 아씨. 배설물. 한 놈쯤 가짜가 있을 줄 알았지. 와, 잠깐만. 출혈 미란다야. 야, 출혈 미란다. 출혈 미란다. 아! 나이스. 모그 키가 이렇게 크진 않은데? <laughs> 뭔가 날조돼 있네요. 항아리도 뭐야, 항아리 내용물이 생겼는데? 누, 누나? 누, 누나? 야, 자멜 미쳤다. <laughs> 야, 자멜 미쳤다. 겁나 든든하다 진짜. 어야. <laughs> 찍기 이후에 황금의 땅이 좀 개사기예요. 어어, 뭔가 거대한 놈이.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. 야, 이거 출혈 같은데 이거? 아! 아! 뭐야? 함정이야? <laughs> 와, 저거 출혈 그거겠죠? 여기 몬스터 수가 줄었는데? 바로 앞에 보스가 있는 것 같은데 날먹 가능한 보스면 날먹하고. 어, 날먹이 가능할 것 같다. 그쵸? <laughs> 누구야? 토푸스야? 얼굴은 토푸스인데? 얼굴은 토푸스인데요? <laughs> 토푸스 피해 사제 됐니? <laughs> 얼굴이 토푸스인데? 아, 자멸 나와줘 제발. 나 무서워. 오케이. 안에 끼었잖아! <laughs> 야, 야, 누가 여기서 나오래! <laughs> 미친놈이야?
뭐 포탑이야? 포토캐논이야? 포토캐논? 전 지금 제엘씨가 목표가 아니에요. 모그가 목표예요. 모그. 제엘씨는 이 지금 갈 수 있어. 제엘씨는 포탈 타면 돼요. <laughs> 어, 모그가 목표라서 나를 속인 거니 울개구리야. <laughs> 제엘씨는 지금도 갈 수 있지롱. 같이 나와서 깽판 치지 않을래? 가보자! 좋아! <laughs> 나 깽판 치는 거 좋아해. <laughs> 다 쓸어버렸죠? 내가 이래서 거대한 틈을 못 버리겠어. 허약기 레다 투구인데? <laughs> 야, 레다, 레다 누가 목 따버렸는데? 나의 검은 미켈라의 것이오. 이건 말레니아 의수도로 싸우자. 부패도 있고. 근데 님들 미켈라 좋아해요? <laughs> 미켈라 좋아하세요? 와! 좋아. 뭐야? 출혈 좋아요. 아이고야! 부패도 걸렸죠? 오케이. <laughs> 왔다. 왔다. <laughs> 와. 뭐야? 좋아. 야, 두 번 베기 진짜 개사기야. 아, 어? 두 번 베기 개사기죠?
아우! 와! 어디가? <laughs> 어디가? 야, 어디가! 점멸이 왜 추가됐나 했더니만 저것 때문에 추가됐구만. <laughs> 어? 점멸이 시야 가린 다음에 공격하진 않네. 좋네요. 졸렬하게 플레이하진 않네요. 야, 두 번 베기 개사기요. 아, 이거양. 어. 아! 좀만 더 하자. 자. 가자. 가자. 두 번 베기 사기요. 두 번 베기 개사기요. 진짜. 아자. 와. 맞아. 좋구만. <laughs> 아, 이거 두 번 베기가 좋네, 진짜.
나는 바나나 껍질 위에 미끄러진다네. 웃음이 터져 나와도 괜찮다네. 삶은 그런 거라고 말해보지만 계속 미끄러져 웃긴 상황이야.